안녕하십니까. 금감원에서 정식 허가를 받아 1대1 맞춤형 상담이 가능한 싱크풀 투자 자문사의 이준구 자문역입니다. 주말에 보내드리는 특집 방송 시간으로 지난 일주일 동안 강세를 보인 조선주의 연중 고점 돌파 등 상승 논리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삼성중공업의 목표가를 제시해드린 35,000원까지 상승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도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조선 섹터 내 주요 종목의 주간 상승률을 보면요, 한화오션이 26%로서 급등 양상을 보였고요. HD현대중공업이 16.7%, 삼성중공업이 9.9%, HD한국조선해양이 6.3% 상승세를 보이면서요, 시장 수익률, 즉 코스피가 한 주 동안에 5.1%보다 상회하는 강세죠. 또한 최근 지수 상승을 주도하고 있는 반도체 관련 종목인 가장 핫한 종목 SK하이닉스도 한 주 동안에 9.5% 상승을 하면서 오히려 조선주가 지난 한 주 동안에 지수 상승을 강하게 주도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여기서 조선주로 크게 수익을 올리신 분들은요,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조선주가 강세를 보인 이유 한번 살펴봐야겠죠. 첫 번째는 실적 호전입니다. 지금 3분기 실적 시즌이에요. 따라서 실적이 좋게 나오는 기업들은 바로바로 주가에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삼성중공업이 실적 발표했죠? 요 부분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한화오션이 27일, 그러니까 월요일 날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 영업이익이 3,417억, 전년 동기 대비해서 12배 1235% 증가가 예상이 됩니다. HD한국조선해양도 11월 초순에 예정되어 있는데 영업이익이 9,329억으로서요. 전년 동기 대비 134%나 크게 증가할 걸로 본다. 즉, 조선주가 상승한 이유는 바로 이 실적이 크게 호전됐기 때문인데요. 한번 차트 모양을 볼까요? 자, 이것이 한화오션이죠. 자, 두 달 넘게 기간 조정을 거치고 전고점 돌파하면서 새로운 상승을 시도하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이 HD 현대중공업도 두 달여 조정 이후에 상승 전환이죠. 현대미포도 마찬가지요. 현대미포는 3개월 넘는 조정 이후 상승 전환입니다. 현대미포와 현대중공업도 합병 재료도 있어서 계속적인 관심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한국조선해양도 한 달 반 정도의 조정을 받았죠. 우리가 삼성중공업을 계속적으로 강조해드리면서 지난주에 뭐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까? 대세 상승장에서 한 달 반 기간 조정은 충분히 받은 만큼 받았다. 이제는 새로운 상승 전환이 나올 거다. 그리고 급등 양상 보였죠. 여기서 우리 하모니 포트폴리오가 또 한 번 필요한 이유가 나오는 것입니다. 9월 달에 지수는 급등했지만은 조선 섹터 옆으로 횡보했어요. 이렇게 시장에서 소외를 받는 종목군들도 반드시 일정 부분 보유를 해달라는 그런 말씀인데 그것이 바로 하모니 포트폴리오죠. 자, 오른쪽에 있는 것이 하모니 섹터별 유망 관심 종목이에요. 조선, 원전, 방산, 금융, 지주, 기존 주도주들이죠. 이 중에 우리 회원들한테 지금 포트에 포함되어 있는 것이 조선, 금융, 지주사 있죠. 반도체, 바이오, 자동차, 2차전지, 그리고 엔터, 통신장비, 공기업, 로봇, 에너지 저장장치, 그죠? 새롭게 부각돼. 이 종목군도 포트에 포함되어야 한다. 그리고 AI 소프트웨어라든지 항공우주, 친환경, 기타 종목군도 이런 것들은 단기 위주로 다니면서, 그러니까 왼쪽을 보면요, 우리가 하모니 포트폴리오 진짜 수익, 진짜 수익 여러 번 강조해 드리는데 급등주 위주로 따라다니는 단기 매매를 하면서요, 한 번은 크게 수익을 올렸다가 또 한 번은 손실을 봤다가 이게 반복을 하면서 결국은 시장 수익률도 따라가지 못하는 일반 전체 투자자들이 한 70%가 이런 매매를 하는데, 그런 매매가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섹터별로 오른쪽에 있죠. 그리고 선호도별 지금 시장을 주도하느냐 아니면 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동조화되는 종목이 아니면 소외를 받은 종목이냐, 그렇죠? 그러한 종목군도 비중을 조절해서 보유를 하고, 또 기간별로 이 얘는 중장기 끌고 갈 종목이냐 단중기냐 아니면 철저하게 단기로 치고 다닐 종목이냐, 그것을 구분을 해서, 그래서 하모니 운용 3대 원칙을 정해서 10개의 종목의 포트를 구성하면은 시장 대비 안정되게 꾸준하게 수익을 올릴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내용들 읽어보시고요. 우리가 싱크풀 투자자문사는 금감원에서 정식 허가를 받았기 때문에 1대1 맞춤형 정보가 제공이 가능하다 그랬어요. 관심 있는 분들 요 아래 핸드폰 번호 있죠? 010-2420-6710으로 뭐 무료 체험이라든지 문자를 남겨주시면 거기에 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선주가 지난주에 강세 보인 이유 첫 번째가 실적 호전이고 두 번째는 수주 확대 기대감이죠. 여러 번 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의 LNG 프로젝트 때문에 이제는 LNG 운반선이 크게 수요가 증가할 거다. 27년까지 연간 80척에서 100척 규모가 발주가 예상돼. 올해 전 세계에서 LNG 운반선이 발주된 것이 18척이고 작년에 우리나라 조선 3사가 LNG 운반선 수주한 척이 48척이에요. 근데 이제 미국에서만 연간 80억에서 100척 정도. 이게 대부분을 국내에서 조선 3사가 수주할 가능성이 높죠. 서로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렇죠? 그 기대감이 반영이 되고, 앞으로 단기적으로 크게 부각이 될 수 있는 것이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29일 방한이죠. 두 가지를 봐야 될 겁니다. 하나는 우리 한미 관세 협상 합의. 근데 지금 불확실성이 조금 커 보이는데 그것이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 해도 트럼프가 방한을 해서 국내 조선소에 방문을 한다 하면은 조선 섹터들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겠죠. 일단은 트럼프가 이번에 방한을 해서 경주 숙소를 잡았다 그러죠. 그러면은 우리의 조선소 울산에 있습니다. 아주 가까운 거리에 경주 울산은. 그러면 가까운 거리에 있기 때문에 방문할 가능성이 높고, 또 미국의 주요 인사들이 이미 국내 조선사들을 방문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 트럼프도 방문할 가능성이 높고, 또 트럼프가 이미 98년도에 거제 조선소를 방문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트럼프가 방한해서 국내 조선소를 방문을 하고, 또 여기에 더해서 만약에 한미 관세 협상에 합의가 이루어지는 소식이 나오면은 이 마스가 프로젝트 이제 구체화적인 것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 대한 기대가. 그러면 조선 섹터들 또 한 번의 화려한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서 조선주 이제 한 달 반에서 길게는 3개월 기간 조정을 거치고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새로운 상승 신호로 봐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이소장증권TV에서 강조해드리고 있는 삼성중공업 상승 논리 봐야겠죠. 자, 삼성중공업은 이미 3분기 실적 발표를 했다고 했습니다. 2381억 영업이익이죠. 우리가 지난주 방송을 통해서 실적 추정치를 2139억으로 말씀드렸어요. 그거 시장 추정치 대비해서 10%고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99% 실적이 크게 나왔다, 상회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뿐이 아니고 앞으로 실적 전망치도 계속적으로 좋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삼성중공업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리는데 그때마다 실적 부분 전망치를 봐요. 근데 오늘은 실적치가 더 많이 상향돼. 지난주에 방송을 통해서 2025년 올해 영업이익을 얼마 말씀드렸죠? 2272억. 아, 죄송합니다. 8272억. 근데 일주일 만에 오늘 전망치를 보니까 8602억. 그쵸? 그리고 내년 전망치는 우리가 지난주 방송을 통해서 언급할 때 1조 2,800억을 말씀드렸는데 오늘 보니까는 1조 4천억. 실적이 가파르게 지금 좋아지고 있습니다. 결국 주가는 실적을 반영할 수밖에 없다. 실적이 좋아지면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는 얘기고. 자, 그리고 지난주에 대규모 수주가 있었죠. 자, 먼저 원유 운반선 세척 3,411억 규모 수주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 번 강조해드린 하반기에 FLNG 부유식 액화천연가스 생산 설비 한 많으면 3기 정도 가능하다고 했는데 그 3기 중에서 한 기가 그죠? 예, 델핀사로서부터 시공사로 삼성중공업이 선정됐다는 기사 나죠. 그래서 수주 의향서를 교환을 하고 정식 계약을 이제는 바로 목전에 뒀다. 연내 가능하다라는 기사가 나니까 수주했다는 얘기예요. 한 2조에서 4조인데 뭐 2조만 잡아도요 상당히 높고요. 또 이뿐이 아니라 이 델핀사가요 지금 1호기입니다. 앞으로 2호기, 3호기도 추진을 할 예정인데 이것도 삼성중공업에 맡길 방침이라 그러죠. 그러면 최소로 잡아서 2조 규모만 해도 지금 한 기 했고, 그럼 2기, 3기 추가로 수주가 된다. 곱하기 3. 그죠? 이뿐이 아니고요. 우리가 계속적으로 아까 3기 말씀드렸죠? 그때 우리가 말씀드리면서 이탈리아, 모잠비크, 그리고 캐나다, 웨스턴, 노르웨이, 골라, 그죠? 그리고 이탈리아에 에비가 있는데 모잠비크뿐이 아니라 아르헨티나도 있다 그랬죠? 애니사가. 그러니까 계속적으로 수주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하반기에 한 3주, 3기 정도만 FLNG를 수주하면은 목표 달성이 가능하다라뇨. 그런 말씀드리는데 노르웨이 골라 LNG, FLNG는 이미 5월 달에 기사 한번 크게 나섰죠. 계약이 목전에 뒀다. 그리고 모잠비크 거는 이미 예비 계약을 맺은 상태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사인만, 본계약 사인만 남았다. 그러면은 삼성중공업은 앞으로 이 수주권이 나올 때마다 상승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미국의 LNG 프로젝트 연간 80척에서 100척, 올해 18척 중에서 반이 삼성중공업이 수주를 한 겁니다. 그러면 내년에도 엄청 좋아진다 그러면 삼성중공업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 방한, 그죠? 요번에 비거마린, 그러니까 작년 11월서부터 한화오션이라든지 현대중공업은 크게 올라갔는데 상대적으로 들어간 이유가 바로 이 미국 군함 MRO 유지보수 정비 참여를 안 했는데 지난 8월 달에 비거마린과 MRO 협약 맺었다 그랬죠. 충분히 마스카 프로젝트와 구체화되면은 이제는 삼성중공업도 수혜주로 부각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트럼프 방한에서 조선소 방문한다든지 아니면 한미 관세 협상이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또 한 번의 상승은 가능하다. 그래서 이 종목 새로운 출발로 되지 않나라는 말씀드리고요. 자, 재료만 뿐만 있으면 뭐합니까? 누가 비싸게 사주는 수급을 봐야겠죠. 10월 16일가 21,650원 이후에 최근에 수급상을 보면은 개인이 454만 주 매도, 외국인이 403만 주 매수. 우리가 먼저도 말씀드린 옆으로 횡보할 때 외국인들이 계속적으로 매수했기 때문에 하락이 아니라 상승으로 봐야 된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거다. 그래서 수급도 외국인들이 계속적인 매수세죠. 심리면도 봐야 해요. 상당히 중요한데 한 종목 삼성중공업만 움직인 것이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화오션이 지난주에 26%, HD현대중공업이 16.7%, 조선 섹터가 충분한 조정, 짧게는 한 달 반, 길게는 3개월 조정을 받고 돌파한 거다. 길어진 조정만큼 상승폭도 클 수밖에 없다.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 오른쪽 차트, 이 삼성중공업의 일봉 모습인데요. 22,000원 전고점 돌파를 했다. 근데 돌파하면서 거래량이 증가되고 아까 말씀드린 수급 외국인들이 매수세고 또 심리적으로 조선 섹터가 동반 상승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크다라는 그런 말씀드려요. 자, 그러면 삼성중공업 갖고 있는 분들은 당연히 보유를 해야 되지만 신규로 노려보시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은 추격 매수는 자제해야겠죠. 지난 한 주 동안에 너무 급등 양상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상승 부담이 분명히 있습니다. 또 이번에 한미 정상회담에서 관세 합의가 좀 불확실한, 그러니까 합의가 되면 좋은데 안 될 가능성은 지금 높게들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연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추격, 추가 매수는 일단은 자제를 해달라라뇨. 그런 말씀드리는데 아까 말씀드린 상승 논리 세 가지 수급 심리로 인해서 목표가는 35,000원. 우리가 영업이익 1조 원대가 상단과 하단, 상단 부분이 35,000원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지금 내년에 1조 4천억 영업이익 봅니다. 그러면 35,000원까지는 언제든지 가능하고, 또 하나, 코스피 지수가 지금 이제 4,000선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어요. 코스피 지수가 2,000일 때와 또 4,000포인트 있을 때는 같은 실적이라도 전체적으로 레벨업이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목표가 35,000원까지는 가능하지 않나. 근데 그것이 한 번에 이번에 저점이 2만 원인데요. 단번에 35,000원까지는 가지는 않겠죠. 그렇죠? 좀 올라갔다가 한 번 쉬었다가 또 올라갔다가 쉬었다가, 그렇죠? 아마 3차에 거쳐서 갈 겁니다. 그래서 요번 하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트럼프 방한하고 뭐하고 이 10월 마지막 주에 좀 상승세가 좀 더 나오면서 27,000원 정도까지, 27,000원에서 8,000원 정도 가서 조정을 받고 또 올라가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35,000원 내년 초까지, 그렇죠? 상반기까지는 우리가 목표가를 두고 계속적으로 보유 내지 조금 요령 있는 분들은 27,000, 8,000원 가면은 한 20%고 30%고 줄였다가 좀 빠지면 대사는 전략도 유효하다라는 그런 말씀드리면서 삼성중공업을 포함한 조선 섹터들 오랫동안 한 달 반에서 3개월 조정을 거친 이후 전고점 돌파해서 새로운 상승 신호로 봐달라라뇨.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일요일 오전에 보내드리는 이소장증권TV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